안녕하세요. 대마중국어의 대마입니다. 오늘도 알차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연, 월, 일, 요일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같이 배워볼 거예요. 올해가 2018년도예요. 오늘이 몇월 며칠이죠? 오늘이 무슨 요일이더라? 내일은 목요일이네요. 등의 문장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여러분들, 대마가들 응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우선, 연도 읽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자, 해년자를 씁니다. 어떻게 읽죠? 자, 이 병음 한번 소리내보시겠어요? 그렇죠? 니엔, 이성, 니엔이라고 읽습니다. 2018년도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숫자를 하나씩 읽어주시면 돼요. 자, 숫자 2. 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죠? 혹시 숫자를 음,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눌러서 숫자를 학습하고 다시 오시기 바랍니다. 2018, 2018 하나씩 읽으면 됩니다. 읽어볼까요? 그렇죠. 2018년 이렇게 읽으면 돼요. 읽어볼게요. 2018년. 음. 2018년 이렇게 읽으면 되고요. 2019년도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자, 숫자 9 성조 맞으셨나요? 2019년. 그렇죠. 2019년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2020년도는요? 그렇죠. 오히려 더 쉽네요. 반복이 됩니다. 어떻게 해요? 2020년 이렇게. 그렇죠? 2020년. 음. 2020년. 그렇죠. 자, 그럼 장문해 볼게요. 올해는 2018년도이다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올해를 알아야 되는데요. 네, 하셨나요? 今年是2018年 이렇게 표현하죠. 음. 今年 올해가 뭐다? 네 今年인데요. 是는 뭐예요? 是는 무엇 무엇이다라는 동사 역할을 하죠. 뭐 뭐이다. 뭐이다. 어링이 빠니 2018년도입니다인데요. 여기서 씨는요 생략 가능해요. 씨가 생략 가능한 경우는요 뒤에 연도라든지 월일 요일이 나올 경우에는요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찐니엔 0링이빠니 이렇게만 표현해줘도 됩니다. 기억하세요. 자, 그럼 계속 만들어 볼게요. 내년은 2019년도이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明年是 2019년 이렇게 표현하죠. 자 역시 생략해 봅니다.明年 2019년,明年 2019년 따라해 보세요. 그렇죠. 자 내후년은 2020년도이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내후년도 그렇죠. 허후년 그렇죠. 후년 2020년 그렇죠. 후년 2020년, 음, 후년 2020년. 음. 자, 근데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2018년. 네, 2 0이8년은요 2018년도예요. 네, 2018년도를요. 2018년이라고도 표현하지만요. 2018년 요렇게도 표현합니다. 자, 그럼 2019년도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两千以九年. 이렇게도 표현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소리내 해볼까요? 两千以九年. 네. 월 읽는 방법은요. 음. 자, 이게 무슨 자죠? 네, 달월 자입니다. 달월 자는요. 위에. 위에. 라고 읽어요. 자, 그러면 앞에 숫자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숫자 다 아시죠? 자, 해볼게요. 1월 달 어떻게 표현할까요? 1월은요. 그렇죠? 1위예 2月. (1위에) 라고 이렇게 하면 돼요 (2월달은요) 그렇죠 2위2위네 (3월은요) 3위 그렇죠 3위 (4월달은요) (4위에) 응. 4위 (5월달은요) 5위5위 (6월달은요) 6위 그렇죠. 6월 7월은요? 7월7월 8월은요? 8월8 그렇죠. 9월은요? 9월9 1 0월 10위, 11위, 11위, 1 1 0월1 11위, 1 1월1 1월은요 네. 11. 12, 그렇죠. 11월. 11월. 십2월은요 음. 12월. 그렇죠. 12월. 12월 어떻게 한다? 12월. 네. 12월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몇월 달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몇이 뭐죠? 몇을 중국어로요? 그렇죠. 지위. 12월. 소리내볼까요? 지위에 지위에 하면 몇 월이라는 뜻이 되죠. 네. 일은요. 허를 씁니다. 허 네. 자 그러면 1일부터 며칠까지 있어요? 31일까지 있죠. 지금부터 1일부터 31일까지 쭉할 겁니다. 네. 우리 이제 정신을 가다듬고 1일부터 31일까지 쭉 해볼게요. 자 1일 해볼까요? 어떻게 하죠? 그렇죠. 이허 1호, 1, 그렇죠. 2호, 2호, 3일, 3호, 3호, 4일, 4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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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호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2성으로 읽거든요. 호, 아닙니다. 호, 4성입니다. 5일은요? 그렇죠. 5호, 5호, 6일, 6호 그렇죠 6호 아닙니다 숫자 6은요 4성이에요 6호 6호 그렇죠 7일은요 그렇죠 7호 7호 8일은요 8호 8호 그렇죠 9일은요 9호 9호 그렇죠 1 0일은요음 어, 성조 맞았나요 10호 2성입니다 10호 10호, 11일은요? 그렇죠. 11호. 11호. 11일은요? 네, 12호. 12호. 그렇죠. 13일은요? 13, 아, 어, 13호. 13호. 네, 가장 어려운 발음 두 개가 붙었습니다. 14일은요? 十四号，可得叫十四，对 、네 ，把它标着不叫十四，十四号。十五日呢，十五号，可得叫十五号，十五号。十六日，十六号，十六号。十七日，可得叫十七号，十七号。十八日。 1 8号1 8号 19일 1 9号 그렇죠? 1 9 자, 20일 어떻게 변할까요? 20 그렇죠? 20 응, 20호. 20호. 자, 1일은요 그렇죠? 21호 그렇죠? 2 1 21호. 일 二十二号，克了巧。二十二号，二十二号，伊西普萨米。二十三号，二十三号，伊西普泰。二十四号，克了巧。二十四号，伊西乌伊。二十五号，二十五号，伊西六吉。二十六号，克了巧。 26호 27일 27호 27호 자, 몇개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낼게요. 28일 28호 28호 29일 29호 29호 30일 그렇죠? 30호 30호, 31일, 네, 31호, 그렇죠, 31호. 자, 그럼 며칠은요? 며, 지호, 그렇죠, 지호, 네, 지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며칠인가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오늘 알아야 되고, 며칠 알아야 되고, 두개 붙여주면 됩니다. 그렇죠,今天 지호, 그렇죠,今天 지호. 음, 今天几号? 그러면 오늘이 8일입니다. 라고 표현하려면, 네,今天八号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今天八号, 음,今天八号 자, 그럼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몇월 며칠인가요?를 중국어로요? 네, 하셨나요?今天几月几号 그렇죠. 소리 내볼까요? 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 그렇죠. 자, 그럼 오늘은 음, 9월 6일입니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제, 네. 자, 9, 9랑 6이랑 발음을 많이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9월 6일을 가져왔거든요. 어떻게 볼까요? 변 o l 네, o 天 l 月 o o 그렇죠. 숫자 9는요. 9, 그렇죠. 6은요? 리오 4성입니다. 9는 3성, 6은 4성 기억하세요. 今天9月6号시작 네, 今天9月6号 그렇죠. 내일은 몇월 며칠이죠? 중국어로요? 그렇죠. 明天几月几号明天幾月幾号.明天几月几号. 자, 소리 내볼까요? 오늘이 9월 6일이면 내일은 몇월 며칠이죠? 중국어로요? 네, 잘하셨어요. 明天九月七号가 되겠죠? 네, 明天九月七号, 시작. 明天九月七号. 모레는 몇월 며칠이죠? 자, 모레, 내일 모레를 중국어로요? 네, 기억나셨나요? 후天, 그렇죠? 후天 지, 月 지, 号후天 지, 月 지, 号 자, 후天이 몇일 며칠이죠? 소리 내보세요, 중국어로. 그렇죠, 후天 지, 月 바, 号가 되겠죠? 후天 지, 月 바, 号 시작 후天 지, 月 바, 号 엊그제는 몇월 며칠이었습니까? 자, 엊그제는 뭐라고 하죠? 네, 앞전자를 씁니다. 그렇죠. 前天이라고 하죠. 前天几月几号.前天,前天, 자, 그러면, 내일 모레는 몇월 며칠이죠? 중국어로? 그렇죠. 하셨나요? 전天几月 며칠? 4号. 그렇죠. 前天, 9월 4일. 어제는 몇월 며칠이었나요? 어제. 그렇죠? 9월 일저월 3일. 네. 어제 몇월 며칠? 그렇죠. 저번 9월 5일가 되겠죠. 소리 내 볼까요? 저번 9월 5일. 주어5호 자, 이번에 요일 읽는 방법입니다. 자, 요일 읽는 방법도요, 은근히 쉽습니다. 뒤에 숫자가 들어갑니다. 자, 잘 보세요. 월요일은요, 싱치하고 뒤에 이가 들어가요. 자, 월요일 소리 내볼게요. 싱치, 싱치, 이, 네. 싱치라고 요 자, 그러면 뒤에 숫자가 바뀝니다. 화요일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싱치 뒤에 r 를 넣으면 돼요. 싱치 二 싱치 二 네, 수요일은요? 그렇죠. 싱치산 싱치산 네, 목요일은요? 잘하셨어요. 싱치스 싱치스 그렇죠. 금요일은요? 네. 星期五.星期五. 그렇죠. 토요일은요? 그렇죠. 星期六.星期六. 일요일은요? 星期七. 하시는 분들. 그렇죠. 자, 숫자는요? 안타깝게도 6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일요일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일요일은요? 하늘천자를 씁니다. 하늘천자. 중국어로 어떻게 했죠 네. 星期天. 싱치티엔이라고 합니다. 혹은요. 네. 날 일자를 써서 싱치르라고 합니다. 네. 싱치즈 하면은 일요일이 됩니다. 다시 요 일요일은요. 싱치티엔 혹은 싱치르. 네. 기억하세요. 자, 뒤에 숫자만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요일입니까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몇을 뒤에다가 넣으면 되겠죠? 어떻게 요 그렇죠. 싱치지 星期几 문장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무슨 요일인가요? 중국어로 그렇죠. 오늘은 期几 네. 일인가요중국어일은 네. 무슨 네. 요일이죠 중국어로 잘하셨어요일天星期几 그 다음에 요일 읽는 방법이 요거 말고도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두 글자예요. 두 글자로 다 돼요. 싱치-이-를요, 쪼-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네, 쪼-를 써요. 싱치 대신에 쪼-를 씁니다. 요게 더 오히려 발음하기는 편할 거예요. 자, 월요일 갑니다. 자, 쪼-이, 쪼-이, 화요일, 그렇죠, 쪼아쪼아 네, 조월. '수요일'은요, '周三' '목요일', '周四'요일'周五' 그렇죠. 그렇죠. '토요일', '일요일', 요일은요주요일은요일요일주요 그렇죠. 음. '일요일'은요, 조티엔. 그렇죠. 없습니다, 중국어로. 자, 일요일은 좀 달라요. '일요일'은요, 일일은요일요일은 없습니다. 은국어로일요 '일요일'은요, 일요일은요 '일요일'은요, 쪼르라고 합니다. 자, 소리내볼게요. 조르 쪼르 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 월, 일, 요일 다 배웠고요. 본격적으로 회화는요. 다음 영상에서 같이 연습해보도록 할게요. 꾸준히 오늘도 끝까지 네, 영상 봐주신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요. 열심히 하신 여러분들 늘 응원합니다. 자요.